네, 2025년 새해 다짐이나 목표 설정을 연초에 많이들 하시죠. 네, 그런 것처럼 저도 그러한 컨셉으로 가장 먼저는 제게 적용하고 그 다음으로 내 가족들, 친지, 지인들, 그리고 교회 형제 자매 여러분들께도 확장할 만한 그런 기도 제목으로 한 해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말씀 로마서 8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로되 성령을 통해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 말씀을 단순히 아는 것에 국한되지 않고, 아는 것도 몹시 중요하지만 그것을 기반으로 실제 삶 속의 변화를 입고 주의 말씀에 따른 삶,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 주변에 퍼뜨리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제가 군 전역한 18년도 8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써오고 있는 한 낡고 헐어 있는 그런 기도 노트가 있는데요. 한 20년도쯤부터 등장했던 기도 제목이죠. 지금으로부터 한 4년도 더 되는데 그 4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인 기도 제목이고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멀게만 보이는, 그래서 한 달성률 한 10% 정도도 못 미치는 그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걸 적어놨던 그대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저로 하여금 정상적인 성장과 성숙을 가로막는 이 세상의 유혹거리들에서 벗어나게 늘 보호하여 주세요. 제 혼이 깨어있는 동안 늘 주님만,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만 구하게 도와주세요. 주여, 다가오는 시간에는 더욱 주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나를 도우소서. 주님, 형제 자매들, 즉 지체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 간구하는 임무에 열정을 부어주세요. 하나님, 나의 아버지, 순간순간 죄의 쾌락에 속아 넘어가고 개가 자기가 토한 것으로 되돌아가는 것 같이 그런 어리석은 짓으로 돌아가려는 옛 성품의 회귀 본능이 저를 감쌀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제 몸과 혼 모두를 지켜주시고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망의 몸에서 하루속히 저를 건져내 주세요. 이게 2020년도 6월 5일 적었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시작이 반이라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그렇게 일진일퇴를 반복이라도 다시 일어나서 도전하고 부딪혀 나아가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점차 나아가서 이진일퇴 그리고 삼보 전진 후 한 걸음 물러나는, 그래서 점차로 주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곧 크리스천으로서의 부르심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의 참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제가 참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이같이 판단하노니 곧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었으면 모든 사람이 죽었느니라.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기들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일어나신 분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뭣도 모르는 코울리개에게 천국행 티켓, 그런 면죄부 같은 걸 쥐어주면서 땡땡아, 간간히 교회 출석은 해라. 얼굴은 비춰야 하지 않겠니? 그래야 최소한의 도리는 하는 거란다. 너무 심한 죄, 예를 들면 뭐 살인이나 강도나 사기나 강간 이런 것만 좀 피하고 적당히 세상 기준에서 받아들여지고 용인될 만한 그런 것들을 위주의 적당한 죄들만 지어가면서 지옥 갈 걱정일량 하덜 말고 맘 편히 살거라. 너가 이 땅에 살면서 한 번쯤 해보고 싶은 꿈 펼치면서 그렇게 네 갈 길 걷다가 픽 죽으면 그때 나 만나니까 이 한 세상 잘 살다 그때 만나보자꾸나 하고 말씀하시려고 예수님께서 그 모든 고통과 수치, 멸시 다 견디시고 십자가 죽으심으로 대신 속죄하신 것이냐. 잘 생각해보자, 이 어린 아이들아, 어린 자녀들아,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입니다. 나의 어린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께서 형성되실 때까지 내가 다시 너희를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겪노라. 요한일서 2장 1절에 나의 어린 자녀들아, 내가 이것들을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죄를 짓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또 12절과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들이 그분의 이름으로 인해 용서되었기 때문이라. 여기서 용서됐다는 것에만 집중하지 말고 바로 그 앞에 그분의 이름으로 인해에 초점을 맞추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죄 용서받았고 천국 확정이 아니라 이제 그 수준에서 그만 머무르시고 죄 용서받은 건 바로 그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신 대신 속죄의 덕분임을 가슴 깊이 새기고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보다 이제는 그 말씀을 하신 분께 더 집중하십시오. 어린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이라. 젊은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그 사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이라. 어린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이라. 이 13절의 마지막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치, 구원받았다는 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안다는 거지. 끝! 이러지 말고 하늘 아버지께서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고 혐오하시고 가증하게 여기시는지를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분의 성품을 우리가 알고 그분의 죄에 대한 심판의 두려움에 대해 알았기 때문에 주님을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영접할 수 있었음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머리로만 그래, 하나님 아버지 계시지, 알고 있지가 아니라, 어린 자녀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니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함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있나니 이로써 지금이 마지막 때인 줄 우리가 아느니라.
지금이 얼마나 주님 다시 오시기에 임박한 때입니까? 마지막 때 중에서도 마지막 끝부분에 도달해 있다고 피부로 와닿을 만큼 적그리스도의 활동이 대놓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더더욱 어린아이에서 속히 벗어나서 청년, 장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28절에 어린 자녀들아 이제 그분 안에 거하라. 이것은 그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확신을 가지게 하려 함이요 또 그분께서 오실 때 우리가 그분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어린 자녀들은 자기 멋대로 이곳 저곳을 활보합니다. 위험한지도 모르고 기어오르고 뛰어내리고 전기나 뜨거운 국물 같은 것을 향해서 과감하게 손을 뻗습니다. 제가 나은이를 키워보니까 알 것 같습니다. 머물러야 할 곳, 잠잠히 있어야 할 때를 찾지 못하고 이곳 저곳을 누빕니다. 그러다가 꼭 어딘가를 다쳐서 숨 넘어갈 듯이 서럽게 우는 소리가 들리죠. 이처럼 후회할 짓을 밥 먹듯이 하기 때문에 항상 부모 손길이 닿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어린 자녀와 같은 성도들 또한 말씀이 일러주는 지혜를 귀담아 듣고 주님 안에 거해서 멸망에 가까이 오는 줄도 모른 채 나아가다가 화를 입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5장 21절 말씀입니다. 어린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서 우상들을 멀리하라. 아멘. 지금 얼마나 많은 우상들에 둘러싸여 있습니까? 보이는 우상도 셀 수 없이 많은데 보이지 않는 은밀한 우상, 내 마음속에 모셔둔 우상들 또한 못지않게 많습니다. 우상을 정의하는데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나를 구원하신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보다 더 우선시되고 더 사랑하고 있는 것, 더 관심이 있고 더 많은 시간을 쏟으며 더 많이 의식하고 더 많이 생각하는 것, 그게 우상입니다. 이런 우상들을 내 주변 곳곳에 얼마나 많이 세워두셨습니까? 마음 구석구석에 얼마나 많이 모셔두셨습니까? 지금 저희에게 비춘 이 몇 안 되는 말씀만으로도 이미 진즉에 엎드려서 울고 회개해야 마땅한 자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대단히 많은 성경 구절들을 꿰고 있지 않더라도 그 많은 첨예하고 어려운 교리를 모르더라도 이러한 말씀들에 매일같이 나 자신을 내어드린다면 삶의 많은 불필요한 부분들이 깎여 나가고 잘려서 믿음의 경주를 하기에 보다 가벼운 몸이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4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증인들이 이렇게 큰 구름을 이루며 또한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너무 쉽게 우리를 얽어매는 죄를 우리가 떨쳐버리고 인내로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달리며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요 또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분께서는 자기 앞에 놓인 기쁨으로 인해 십자가를 견디사 그 수치를 멸시하시더니 이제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으셨느니라. 죄인들이 자기를 대적하여 이처럼 거역한 것을 견디어내신 분을 깊이 생각할지니 이것은 너희가 너희 생각 속에서 지치고 기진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는 아니하였노라. 이처럼 주님의 죽으심의 참 의미, 그 목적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계속 갖고자 합니다.
이 구원 받았다는 것, 그 사건 직후에 일어난 신분과 상태의 변화, 그 위치의 변화를 뇌에 각인함으로써 까먹지 않도록 하는 일이 너무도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의 구원 사역을 너무나도 밋밋하게 평면적으로 그냥 summary, 그냥 요약본 같은 한 줄 결론으로만 전달돼서 그 복음의 내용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자이든 타이든 값싼 구원이나 가벼이 여기면서 그렇게 취급하는 복음, 그런 구원으로 여기게 됐다는 게 오늘날 이 세대의 문제 중에 가장 은밀하면서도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교회의 어려움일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 그러라고 계속 그렇게 편히 살던 대로 살라고 주님께서 대신 죽으신 게 아니란 말이야 라는 겁니다. 바로 이를 위해서 이 땅에 친히 오신 건데, 이러려고 그 모진 길 끝끝내 완수하시고서 다시 저 하늘로 돌아가신 건데, 그런데 오늘날 이 1번과 2번에서 다시 1번으로 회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분들이 소위 크리스천이라 자신을 칭하고 서로 그렇게 불러주는 분들 가운데서도 쉬이 찾아볼 수 있다는 게 뼈아픈 현실입니다. 물론 이런 현상을 보이는 이유는 첫째, 구원받지 않았거나, 둘째, 구원은 받았지만 그 내용이나 성경 말씀, 지식 교리면에서 크게 모자라거나 이탈하고, 또는 거짓 교리에 빠진 상태이거나 말씀 공급과 섭취가 제때 일어나지 않아서 성장하지 못하고 죄에 빠져서 타락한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 두 번째의 경우에는 거듭난 성도로서의 생명에 분명한 표징이 있어서 반복되는 범죄와 범법 전, 중, 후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가운데 양심의 가책, 죄책감을 느낍니다. 뭔가 양심의 브레이크가 죄를 지으려 할 때면 계속 강하든 약하든 탁탁 걸리는 그 내적 경험이 있고, 바로 이러한 점에서 첫 번째, 구원받지 않은 것과 크게 구별됩니다. 아, 나 구원받았는데 어떻게 이럴까? 왜 또 죄 지을까? 괴롭다. 지으면 안 되는데 죄의 유혹이 너무나도 강렬하다. 진짜 벗어나고 싶다. 죄 그만 짓고 싶다. 진짜 제발. 이런 내적 갈등이 있으면서 주님께 이 죄 문제를 들고 나가서 간절히 기도하거나, 아니면 목사님이나 주변에 믿을 수 있는 몇몇 지체에게 상담 신청을 하거나 성도들과의 교제에 열심을 내는 등 기회가 생기면 이런 빛 가운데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생명의 시그널을 보입니다. 이러한 내적 갈등과 같은 생각이나 마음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 나의 죄 때문임을 깨닫고 바로 나를 위한 속죄 사역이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깨닫게 돼서 그분을 자신의 구원자로 받아들였다는 것의 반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2000년도 더 전에 이스라엘에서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리고 묻히셨다가 셋째 날 다시 일어나신 사건이 바로 2025년 현재 이스라엘이 아닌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나라는 존재도 위한 사역이었음을 믿음으로 깨닫게 된 사람들인 것이죠. 예수님의 죽으심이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만을 위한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땅에 숨쉬며 살아가고 있는 나란 존재까지도 위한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한, 그래서 참으로 그 안에 주님의 생명이 거하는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즉 복음이 나와는 상관없는 남 얘기가 아니라 나랑도 매우 깊은 연관이 있는, 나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사건이 된다면 죄를 범할 때마다 양심의 가책이나 죄책감이 정상 작동해서 언제가 됐든 다시금 회개함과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새로운 창조물로서 다시 빛 가운데로 나와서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분과의 교제를 회복하게끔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두 번째의 경우에 속한 사람들은 죽은 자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행이라면 다행히도 교회 내에 구원받지 못한 분들보다는 그래도 성도로서 이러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더 많다는 사실이 그렇습니다. 저는 참 오랫동안 꾸준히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 왔습니다. 실은 저도 이러한 두 번째와 같은 문제를 몸소 경험해봤고 체험해봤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육체적이고 영적으로 낭비가 심한 일인지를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런 문제에 있어서 더 예민하고 지속적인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런 중에 한 가지 발견한 사실은 구원 이후 그 사이 공백 기간 동안 그저 태어나기만 했을 뿐 육신적인 성도로서 세상과 구별되지 않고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 그저 교회 다니는 사람일 뿐인 존재가 되기 쉽다는 겁니다. 게다가 그냥 그렇게 현상 유지가 되는 것이 아니고 backsliding, 즉 타락과 영적 부패가 곧바로 진행된다는 겁니다. 마치 살아있는 물고기는 강줄기를 거슬러 올라가지만 죽은 물고기들은 그저 밀려오는 강물에 쓸려 내려가 버리는 것처럼 말이죠. 오랜 세월 즐겨왔던 육신의 정욕들이 다시금 밀려오고 내 육신과 마음과 생각을 지배해버리는 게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습니다. 죽은 물고기가 떠밀려 내려가는 게 한순간인 것처럼. 그래야 저는 이러한 연약하고 비참한 존재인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거듭났다면 즉시로 주님 품에 안겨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달 시기에 맞춰서 적절한 말씀의 양식과 훈계와 책망을 통해서 양육돼서 하루라도 빨리 주님의 거룩함과 그리고 성화된 삶으로서의 부르심에 흔쾌히 응하는 주님의 성숙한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것이 저의 2025년 새해 목표이자 다짐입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날들이 악하기 때문에 애써 힘들게 되찾아온 그 시간, 주님께 즉시로 봉헌함이 마땅한데 이게 말이 쉽지 어떻게 어떤 식으로 나의 몸을 복종함으로 그 되찾은 귀한 시간들을 의의 종이자 주님의 자녀답게 합당하게 쓸 것인가, 이에 대한 나만의 구체적인 실천 방안과 함께 답을 발견하는 것, 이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물론 시행착오가 있을 수밖에 없고 여러 번 넘어지고 무릎이 깨져서 피가 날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계속 해나가면서 7전 8기의 자세, 잠언 24장 16절 말씀인데요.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사악한 자는 넘어져서 해악에 빠지리라. 이러한 7전 8기의 자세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서 시간을 되찾고 그 되찾은 시간을 주님 기뻐하시고 받으실 만한 것들로 빈틈없이 그렇게 가득 채우는 것, 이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과 로마서 8장 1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속되고 늙은 부녀들의 꾸며낸 이야기들을 거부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성품에 이르도록 스스로 훈련하라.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로되 성령을 통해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렇듯 저는 저 자신에게도 계속 반복해서 이러한 진리를 선포하고 듣고 또 듣고 마음판에 아예 새겨지게 함으로써 더는 자아 정체성이니 비전이니 꿈이니 하는 것들로 시간 낭비하지 않고자 합니다. 더불어 다른 제 또래들이나 저와 비슷한 영적 수준이나 나이에 머물고 있는 이들에게도 이 은혜를 함께 나누어서 같이 성장하고 점점 더 강건해져서 주님의 좋은 군사로서 합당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것이 구원 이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시간과 좋은 환경과 여건 그리고 은사를 각자 주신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구원 이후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나 자신의 것이 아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나를 자신의 피값으로 사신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으니 너희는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이 영께서는 값주고 사신 그 소유물이 구속을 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 유업의 보증이 되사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시느니라. 그리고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종으로서의 소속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네, 로마서 6장 17절과 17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잘못 나왔는데. 잘못 나왔지. 성경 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6장 17절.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희에게 전달된 교리의 그 틀에 마음으로부터 순종하고 이로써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그리고 마귀의 자녀에서 주님의 자녀로 신분 상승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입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므로 너희 아비의 욕망 등을 행하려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자기 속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고 거짓말을 할 때에 자기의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라.
네, 그리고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 너희는 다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니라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AI 기술을 통한 딥페이크 범죄나 조작된 사진, 글들, 영상들이 많아서 팩트체크니 팩트에 기반해서 판단해보자 이런 말들이 유행이었는데 바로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러한 팩트에 기반한 삶을 사십시오. 환상과 망상에 절여진 가짜의 삶 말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적어도 참과 거짓, 진짜와 가짜, 그리고 영구한 실체와 곧 불타 없어질 그림자 정도는 분별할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정 감을 못 잡겠다면 적어도 모든 행동 전에 이게 의의 종이 할 법한 일들인가? 이게 주님의 자녀가 할 법한 말과 행동, 생각인가? 하고 생각해 봅시다. 내가 지금 의의 종이 하는 행동을 하려고 하는지 죄의 종이 할 법한 행위들을 하려고 하는지 그것부터 나 자신에게 물어봅시다. 각자 기도하심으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